자꾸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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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뭐 화폭, 심폭 이런 거 해가지고 잘. 자, 1페 때 그거 썸퓨 넣으세요. 제가 이거 알아보니까 썸퓨에도 꽤 많이 발생한대요. 그냥 넣으세요. 말씀드렸어요. 저도 지금 쿠에 꼈어요. 대체가 없으면 그냥 건방으로 딜 하세요. 어쩔 수 없어. 어차피 골렘 딜이 모자르진 않아요, 우리가. 캐스터 딜이 문제지. 골렘 딜이 모자르진 않아.
애드가 무서운 거지?
네.
전 냉장이라 양변만 불러드릴게요. 차단은 알아서 하십시오.
한 번에 갑시다. 우리 어제 사피론 생각해요, 힐러님들. 사피론에 비해서 껌이에요. 이거 용기 북돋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진짜예요, 여러분. 어제 에이펙스도 헬투 그렇게 원킬하고 사피론 두 번 전멸했잖아. 자, 렌지십 아직 안 키시고.
골렘, 골렘 뒤에 골렘.
네. 그래, 벌크님이랑 제 주인님도 막판에 딜하면서 시야 좀 같이 봐주시고
3분 남았습니다.
전신 꾸준히 외쳐주시고.
3분 남았어요, 3분. 파이팅. 골렘 뒤 병사 처리됐고.
근딜분들도 누더기 치면서 주변 항상 봐요, 시점.
너무 앞으로 가지 마세요.
해골이
너무 앞으로 가지 마세요.
근처에 있는지 없는지. 이럴 때는 붙으면 안 되고. 그렇지. 일어나서 붙어야지. 특히 벤시에 근딜 붙으면 진짜 난리 납니다. 뭐 정확히는 1억 글자긴 한데 좋아요. 진짜 좋아. 지금. 와.
2분 남았습니다. 좀만 더 집중해주세요.
막판에 M 털어요. 중간에 환기하고 40% 이하 때 극딜 카도록만 넘어나요. 머리 돌려야 돼 이거. 머리.
해골 연속으로 밀립니다, 지금. 두 마리 같이 오고.
다 털어요. 극딜 해야 돼요. 그때부터 쌓이면 안 돼.
해골, 해골, 해골. 앞뒤 해골.
이거 조금 무빙 필요. 분들 항상 사병 젤린 생존하래. 지금 팍팍 해놔. 지금.
골렘 뒤 해골, 오케이. 해골.
항상 시야 좀 넓게 가지세요. 뿌드님 센스 좋아요. 잠깐 속박으로 멈춰주시는 것도 좋아요. 캐스터가 타겟 안 잡은 거. 어차피 힐이 지금 그렇게 막 안 필요하니까. 자, 지금부터 진짜 극딜해요. 30초 남았거든요. 지금부터 사이즈 한 놈도 살려두지 마요.
집중, 집중. 지금 해골 좀 밀려요.
자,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이 원트 가야 돼.
10초 남았어요. 탱커분들 준비.
네. 자, 지금부터 웬만하면 극렬님이랑 주인님이 일단 잡아줘요. 저는 켈투 지금부터 준비하고 있을게요.
10초 남았습니다.
네. 이거 잡고 저는 딴 거 잡을게요.
친절히 알려주네.
황무지 주인님 근처 시야 넓혀요.
자기 위치. 자기 위치 확인. 자기 위치 확인.
자, 켈투 쳐다보지도 마세요. 마저 마무리하고 오세요. 전 준비합니다. 준비하고 와요. 그 저힐 그 기사님들. 끝까지 지금 쿨기 한번 켜야 돼.
법사님들 그 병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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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사.
지금 쿨기 켜야 돼. 봐라.
자기 주변 확인하세요.
죽소랑. 끝까지. 자, 자리부터. 여러분 뭐해?
밴시 없는 분들은 빨리, 예, 밴시 없는 분들은 빨리 자리 잡으시고, 밴시 처리.
시정 끊어 지금. 칼끝 잡아요 지금. 자, 근딜 자리 잡아야지. 아까 자리. 거리 확인.
균열 피하시고, 오케이.
오케이. 저랑 주인님밖에 없네.
잘하셨어요.
오케이, 좋아. 조금씩 땡겨. 오케이. 자, 자리 잡혔어. 이 자리 지금 기억해요 지금. 자, 이제 시작이야. 자, 차단 1조부터 가요.
피하시고, 머가님 피하셔야죠. 머가님 피하셔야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정신 안 차리세요? 자, 빠르게 안 피우지. 아, 별거 아니야. 지금 냉보 때문에 그래. 근데 차단 잘 됐고. 자, 1. 네, 오케이.
딜 돼요 지금. 딜이 중요한 게 아니야. 차분하게 만피. 차분하게. M효율 막 그렇게 엉망인 걸로 쓰지 마시고 차분하게. 그 얼음 걸린 사람 있으면 포킬 준비하시고. 얼음 화살 차단.
균열.
바닥 보시고. 바닥 보죠. 차단 차단. 저 맞았어 지금. 쉬워요. 이거 반복이야. 얼음. 오케이. 벌써 70%야. 사침 유지하고.
바닥.
아,
앞에 바닥. 그렇지. 그때 앞으로 피하세요. 실장님. 괜찮으니까. 냉작, 냉작, 냉작 1.
정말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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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냉작 1, 냉작 1, 냉작 1, 냉작 1. 양변.
딜컷.
잘했어요. 잘했어. 바닥만 피하시면 돼요.
좋았어 진짜. 주인님 살려.
정말 좋았어요.
주인님 살려. 어라 차단 차단 잘 봐. 지금 복잡할수록 차단 잘 봐야 돼.
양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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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변.
복잡할수록 차단 잘 봐야 돼. 좋아 좋아 진짜 좋아. 지금 만피 빠르게.
다시 양변. 바닥 피하시고.
저 양변 해제해야지 해제해야지.
바닥, 바닥, 바닥 피하시고.
지금 태양님 탱이에요. 태양님 탱. 자리부터 잡아.
냉작 3초 전. 자리, 자리, 자리. 냉작 3초 전. 자리, 자리, 자리. 냉작 3초 전.
와 이거 킬각이야. 여러분들 저 믿어요. 킬각. 지금 킬각. 냉기 계속 키시고.
오케이, 오케이.
자 곧 40%.
냉작 힐, 냉작 힐, 냉작 힐.
법사님들 지금 환기에 마다 맞춰놔야지. 바닥 피하고 지금 킬각이에요.
냉작 힐, 냉작 힐.
우리 킬각이야. 40%대 냉부 한번 먹을게요. 40%대. 자 끝까지 집중. 킬각. 차단. 킬각이야. 진짜 킬각이야 지금. 자 40% 나옵니다. 자 속박 준비. 지금 냉보 드세요. 이거 맞고 냉보. 맞고 냉보. 냉보 냉보 냉보. 차분하게 만피. 자 나온다. 속박 준비. 자 그리고 정배 나오면은
속박 준비. 냉작 힐, 냉작 힐, 냉작 힐, 냉작 힐, 냉작 힐, 냉작 힐.
냉작길. 오케이 차단.
양변 준비.
지금 냉보 먹어. 안 먹은 사람. 자 속박.
양변 준비, 양변 준비.
속박 준비. 지금 만피부터 채우고.
차단, 오케이. 양변 준비, 양변, 양변 준비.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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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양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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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변,
용타님 딜컷 하시라고. 딜컷 오케이.
양변, 양변, 양변 유지.
최저. 소돌 쓰지 마. 어라 차단 차단 제발.
속박, 속박, 속박. 힐러 죽어요, 힐러 죽어요, 속박.
벌크님이랑 극렬님 탱 보시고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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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자리부터 잡아. 자리부터 잘 보세요. 태양님 생존기 켜. 생존기. 극딜 지금부터 극딜. 불기 다 올려. 냉보 먹어.
양변, 아니, 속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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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박. 빨리.
속박 계속 치지 마. 속박. 벌크님 드리블 화이팅. 다 전부 아무나 다 하고. 극딜 제발. 속박 지금 안 돼.
냉작.
하나 안 돼. 속박 안 돼. 차단. 자 화이팅 여러분들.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극딜. 어라 차단.
어글 빨리 잡아주세요.
자
다 죽어요, 지금.
닥터지긴 방벽. 닥터지 방벽. 빨리 잡아 어글 지금.
극딜! 딜러는 극딜! 켈투만 딜, 켈투만 딜, 켈투만 딜.
바닥 피하시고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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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바닥 피하시고 극딜.
차단, 차단, 차단.
어글자 돌아, 그냥. 어글자 돌아. 어글자 돌아. 어글자 돌아.
차단, 차단.
차단. 오케이. 극딜, 극딜. 힐러도 딜. 몰라. <laughs> 씨발.
아, 잡았다, 씨. 원투.
와!
원투. 원투.
잠깐일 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강력한 존재로 돌아오겠다.
이걸 원투하네. <laughs>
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고생 많이 하셨고요.
아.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